이게 이제 바이어스 랍바로 뒷목, 앞목, 이거는 삼겹 랍바로 뒷목, 앞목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바이어스 랍바랑 삼겹 랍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요거 이제 바이어스 랍바 원래는 십 밀리미터가 제가 지금 안 가지고 와서 팔 밀리미터로 보여드릴 거고, 어, 삼겹 랍바 십 밀리미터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팔 밀리미터부터. 자, 팔 밀리미터니까 사 곱해서 사, 팔, 삼십이, 삼 점 이 밀리미터로 어, 잘라둔 요 바이어스 감을 준비해 주시고요. 저는 되게 미끄러운 인견 원단으로 지금 할 예정인데 다른 분들은 처음에는 조금 쉬운 직기 원단, 홈패션용 원단으로 해주시길 바래요. 자, 이렇게 놓으시는데, 어, 여기서 조금 이렇게 틀어서 보여드리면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겉면과 안쪽 면이 있는데 안쪽 면을 내 가슴을 바라보게끔, 안쪽 면이 내 가슴을 바라보게끔 지그재그로 걸어주시고 쭉쭉 넣어주세요. 이렇게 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이제 들어갔죠? 여기서 이렇게 꺾여지는 건데 여기서 음, 쉽게 말씀드리자면 한 번 접고 한 번 접고 요거 바늘 또 접고 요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쉬워요. 자, 그러면 요렇게 접으면 요런 식으로 쭉쭉쭉쭉 요렇게 되는 박는 겁니다. 그럼 여기 부분을 이 미싱 아래다가 이렇게 갖다 두고요. 노루발 부분 여기 턱 있죠? 여기 바로 옆에다가 갖다 대주시고 자석랍바도 가까이 갖다 대주시고요. 이렇게 직각이 되도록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원단 박을 거 겉부분이 위로 올라오게끔 저는 이제 인견 원단으로 해보겠습니다. 곡선을 박아볼 거예요. 이게 이제 보트넥이라고 해서 이렇게 곡선진, 굴곡진 이 부분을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서부터 박을 건데 일단 이 사이로 원단이 이 가운데 이 사이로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한 발 한 발 같이 가는 거예요.
잘 박히고 있죠? 잘 박히고 있는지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시면서, 이런데 지금 이제 살짝 빠져나가려고 한다. 원단이, 제가 이거 원단을 그 인견이라서 사이즈를 조금 얇게 자른 곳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얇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런 거 잘 보시면서, 자, 이제 이렇게 박은 거 보시면 잘라볼게요. 이게 지금 바이어스 라빠로 박은 거예요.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짜자자. 라, 라빠 안쪽도 너무 잘 박혔죠. 이렇게 미끌미끌거리는 원단도 이렇게 잘 박혀요. 인견 원단 아시죠? 재단도 어려운 인견 원단 이렇게 잘 박힙니다. 네, 이게 지금 저는 팔 밀리미터, 바이어스 라빠 팔 밀리미터로 어, 박아봤어요. 자, 오늘은 어, 바이어스 라빠랑 삼겹 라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요거 이제 바이어스 라빠 원래는 십 밀리미터가 제가 지금 안 가지고 와서 팔 밀리미터로 보여드릴 거고, 어, 삼겹 라빠 십 밀리미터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팔 밀리미터부터. 자, 팔 밀리미터니까 사 곱해서 사, 팔, 삼십이, 삼 점 이 밀리미터로 어, 잘라둔 요 바이어스 감을 준비해 주시고요. 저는 되게 미끄러운 인견 원단으로 지금 할 예정인데 다른 분들은 처음에는 조금 쉬운 직기 원단, 홈패션용 원단으로 해주시길 바래요. 자, 이렇게 놓으시는데 어, 여기서 조금 이렇게 틀어서 보여드리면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겉면과 안쪽 면이 있는데 안쪽 면을 내 가슴을 바라보게끔, 안쪽 면이 내 가슴을 바라보게끔 지그재그로 걸어주시고 쭉쭉 넣어주세요. 이렇게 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이제 들어갔죠? 여기서 이렇게 꺾여지는 건데 여기서 음, 쉽게 말씀드리자면 한 번 접고 한 번 접고 요거 바늘 또 접고 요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쉬워요. 자, 그러면 요렇게 접으면 요런 식으로 쭉쭉쭉쭉 요렇게 되는 박는 겁니다. 그럼 여기 부분을 이 미싱 아래다가 이렇게 갖다 두고요. 노루발 부분 여기 턱 있죠? 여기 바로 옆에다가 갖다 대주시고 자석라빠도 가까이 갖다 대주시고요. 이렇게 직각이 되도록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원단 박을 거 겉부분이 위로 올라오게끔 저는 이제 인견 원단으로 해보겠습니다. 곡선을 박아볼 거예요. 이게 이제 보트넥이라고 해서 이렇게 곡선진, 굴곡진 이 부분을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여기서부터 박을 건데 일단 이 사이로 원단이 이 가운데 이 사이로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한 발 한 발 같이 가는 거예요. 잘 박히고 있죠? 잘 박히고 있는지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시면서, 이런데 지금 이제 살짝 빠져나가려고 한다. 원단이, 제가 이거 원단을 그 인견이라서 사이즈를 조금 얇게 자른 곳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얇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런 거 잘 보시면서, 자, 이제 이렇게 박은 거 보시면 잘라볼게요. 이게 지금 바이어스 라빠로 박은 거예요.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짜자자. 라, 라빠 안쪽도 너무 잘 박혔죠. 이렇게 미끌미끌거리는 원단도 이렇게 잘 박혀요. 인견 원단 아시죠? 재단도 어려운 인견 원단 이렇게 잘 박힙니다. 네, 이게 지금 저는 팔 밀리미터, 바이어스랍빠 팔 밀리미터로 어, 박아봤어요.